네, 안녕하세요. 농구 강사 박준성입니다. 올해 이제 여러분 이제 처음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서 인사를 하게 됐는데, 올해 1년 동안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농구 수업을 하게 될 거고요. 이제 온라인 수업과 대면 수업을 이제 병행하게 되는데, 온라인 수업에서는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해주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집에서 온라인 수업을 하면서 보면서 나중에 이제 선생님하고 대면 수업을 할 때 여러분들이 궁금하거나 좀 뭐 배우고 싶은 것들 이런 것들을 선생님 만나서 직접 질문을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알고 싶은 것들을 선생님 직접 이제 알려주는 그런 식으로 이제 수업을 올해 이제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첫 시간인데요. 오늘은 일단 간단하게 농구 코트의 이제 규격, 뭐 농구 코트의 간단한 룰 이런 거를 좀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 겁니다. 일단 여러분들 요 뒤에 보시면 농구 코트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거의 이제 이 옆에 이제 긴 라인을 사이드 라인이라고 합니다. 사이드 라인. 그 다음에 이쪽에 짧은 라인을 여기 이제 엔드 라인이라고 하는데, 이런 코트의 규격은 여러분들 뭐 이제 네이버나 이런 데 치면 다 나오는데요. 여기 이제 사이드 라인은 우리가 보통 28m 정도 하고요. 여기 엔드 라인은 15m. 이게 이제 정 규격입니다. 뭐 성인 농구나 여러분들 중학생들이 쓰는 농구 코트 규격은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하프라인, 네, 사이드라인, 엔드라인, 하프라인이라고 하고, 이제 여러분들 농구장에 이제 보시면 여기 이제 3점슛 라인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이게 이제 여기 엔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6.75m, 6.75m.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 이제 free throw line이라고 해요. Free throw line. 상대방이 슛 쏠 때 파울하면은 이제 내가 free throw를 저희가 쏘게 되는데, 요게 이제 여기서부터 요 엔드 라인에서부터 여기까지 5.8m가 돼요. 5.8. 보통 이제 요 정도의 규격을 가지고 농구 코트는 이제 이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가운데 여러분들 지금 여기 안 그려져 이렇게 골대가 있죠. 골대는 3.05입니다. 3.0, 3m 5. 옛날에는 초등학교는 뭐 2m 60까지 했었는데, 이제 그게 이제 법이 바뀌어서, 룰이 바뀌어서 이제 이 코트가 농구 코트의 정규 규격입니다. 네. 그리고 농구에서는 이제 여러분들 선생님 앞으로 이제 뭐 영상으로도 찍어서 설명을 해줄 거고, 그다음에 여러분들 선생님 만나서 직접 배워보기도 할 건데요. 자, 농구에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배워야 될 게 드리블, 패스, 슛이 있습니다. 이 드리블, 패스는 우리가 이동수단이죠. 이동수단. 이동수단입니다. 공을 우리가 공을 이쪽 수비 코트에서 저쪽으로 공격을 하기 위해서 공을 이쪽으로 넘어가게 하는 이동수단을 드리블 패스라고 합니다. 그다음에 슛은 말 그대로 골대에다가 슛을 던지는 걸 슛이라고 하는데요. 뭐 드리블, 패스, 슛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드리블도 그냥 오른손 드리블, 왼손 드리블, 양손 드리블, 뭐 비하인드 백 드리블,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요. 앞으로 이거는 이런 것들 선생님한테 다 배워볼 거고요. 패스도 여러 가지가 있겠죠. 체스트 패스, 바운드 패스 여러 가지가 있고, 슛도 뭐 점프슛, 레이업슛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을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이제 계속 이제 온라인 수업과 대면 수업을 통해서 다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드리블이에요, 드리블. 패스보다는 드리블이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면 패스는 나하고 같은 팀, 상대방이 누군가 있어야 내가 그 사람한테 패스를 줘야 이동이 가능한데, 드리블은 나 혼자서도 나 혼자서 드리블 치고 가면 이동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올해는 수업을 할 때 이 드리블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배워보고, 그 다음에 좀 자세하게 배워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농구에서 가장 기본적인 거긴 하지만 가장 이제 중요한 그 이동 수단 중에 하나고 가장 중요한 기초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리고 이런 그 농구의 기본적인 이런 그 드리블, 패스, 슛을 배우고 나서 이제 이 안에서 뭐 이제 게임도 배우고 여러 가지 농구 기술도 배워볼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제 뭐 농구 경기를 TV에서 하는 거나 이렇게 보게 되면 선생님 간단한 룰을 하나 설명을 해줄 건데요. 그 농구 코트를 우리가 보면 이 바닥 이 안에는 요 네모난 칸 안에 페인트 존이라고 합니다. 페인트 존. 요 안에는 이렇게 색깔들이 칠해져 있어요. 색깔들이 칠해져 있는데 거의 뭐 보통 빨간색으로 많이들 칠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안에서는, 요 안에서는 공을 가지고, 공을 잡고, 이 안에서는 공을 잡고 3초 이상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3 second violation이라 해서 상대방한테 공을 뺏기게 돼요. 그러니까 반칙이죠, 반칙. 그러니까는 공을 가지고 3초 이상 있으면 안 되는데, 공이 없는 공격자, 공이 없는 공격자도 이 안에서 3초 이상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공격을 할 때 이 안에 3초 이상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여기 있다가 2초 정도 있다가 내가 바깥으로 다시 나갔다가 다시 들어가야 되는 그런 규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여러분들이 시합하게 되면 선생님이 이런 것도 잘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농구는 축구와 달리 공격의 제한 시간이 있습니다. 공격의 제한 시간. 일단 공격 시간은 24초예요. 24초. 24초. 이 24초의 시작은 우리가 여기서 수비를 하다가 이쪽 코트에서 수비를 하다가 상대방이 슛을 쐈어요. 근데 그 슛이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우리가 리바운드라는 이제 그 기술이 있는데 안 들어간 공을 잡았어요, 우리 팀이. 그러면 그때부터 24초가 흘러가는 겁니다. 아니면 상대방이 슛을 했는데 성공을 했어요. 그 공을 바깥으로 가지고 나가서 이 우리 여기 바깥에 서 있는 사람한테 패스를 주고 이 사람이 공을 받았을 때 그때부터 24초의 시간이 흘러갑니다. 그러니까 24초 안에 우리가 공을 가져가서 여기다가 슛을 쏴야 돼요. 그게 이제 제한 시간 24초 공격 시간이 있고요. 또 한 가지 제한 시간이 있는데 여기 하프코트를 넘어가서 우리가 슛을 여기서 공격을 했어요. 근데 공격을 했는데 공이 안 들어갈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공을 우리가 다시 잡았다. 그 슛을 쏴서 안 들어간 공을 다시 잡았으면 그때는 14초의 시간이 리셋됩니다. 리셋. 이거는 제한이 없어요. 그러니까 14초 안에 또 공격을 했는데 또 못 넣었어요. 그럼 저희가 또 잡아서 또 공격할 수 있으니까 10번, 20번도 그렇게 할 수 있는데 대신 공격하고 나서 안 들어간 공을 잡았을 때는 14초 안에 다시 공격을 해야 된다. 이런 룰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가 저기서 수비에서 공 잡았을 때는 24초의 공격 시간이 주어지는데 여기서 안 들어간 공을 잡았을 때는 14초 안에 우리가 다시 공격을 해야 된다. 그런 공격의 제한 시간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는 여기서 우리가 수비를 하다가 아까 처음에 안 들어간 공을 잡았거나 아니면 들어간 공을 요 엔드 라인 바깥에 나가서 줬을 때 여기 하프라인 있죠, 하프라인. 하프라인을 드리블을 치든 패스를 하든 8초 안에 넘어가야 됩니다. 8초. 8초 안에. 요게 또 이제 규칙이에요, 규칙. 그러니까 농구는 축구와 다르게 조금 스피디하게 지금 경기가 이루어질 수 있게끔 이런 시간의 제약을 뒀어요. 그래서 빠르게, 공수전환이 빠르게 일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이런 규칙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 선생님 만나서 수업도 이런 것도 이제 배우고 시합도 하게 되면 이런 규칙들을 잘 기억을 하고 이런 규칙들을 잘 지키면서 해야 원활한 그런 재밌는 경기를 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그냥 농구 코트랑 이런 시간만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 안에서 이제 어떤 포지션이 있는지, 그리고 뭐 어떻게 공격을 하는지 수비를 하는지 그런 내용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성 썬더스 농구단 이상민입니다. 삼성 스포츠 농구 레슨, 이번 시간에는 패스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스는요, 지금 가장 기본적인 패스인데요. 체스트 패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체스트 패스는 기본적으로 가슴에서 팔을 쭉 뻗어하고 하는 건데, 상대방이 이제 제가 패스 줄 곳에 가슴에서 정확히 패스하는 건데요. 일단은 자세가 이것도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배워가고 여러 이제 기술이 능숙해진다 그러면 되게 발 모양도 아무렇게나 해도 편하게 이제 나갈 텐데요. 처음에 배울 때는 왼발 오른발 내밀 때 오른발 내밀 때 가슴에서 쭉 뻗어서 주시면 됩니다. 주의할 것은 패스가 더 멀리 더 강하게 가려고 그러면 스냅을 이용해야 되는데요. 이 오른손 엄지손가락으로 강하게 반대쪽으로 반대편 돌려주면 됩니다. 그러면 회전력이 있어갖고 자기가 보낼 수 있는 더 멀리 그리고 좀 더 강하게 더 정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처음 배울 때는 이렇게 왼발 잡았을 때도 왼발 오른발로 쭉 뻗어주면 되고요. 또 반대발 이용했을 때는 오른발 왼발로 익숙해지다 보면 아무 데서나 자세 잡아갖고 이런 영 모션에서도 패스가 이제 체스트 패스 가능한 거죠. 예, 다시 한번 천천히 하겠습니다. 패스는 상대방의 수비를 보고 이제 패스하는 건데요. 가장 이제 솔직히 one hand 패스도 있고 왼손 one hand 패스도 있지만 가장 이게 정확하고 또 정확하고 에러 없이 정확하게 주려면 체스트 패스를 기본적으로 많이 하는 게 선수들도 많이 사용하는 거고요. 예, 요번 시간에 배울 거는 이제 바운드 패스인데요. 바운드 패스는 수비자가 손을 뻗거나 자세를 했을 때 그 공간, 그 사이사이에 이제 유용하게 쓰는 패스인데요. 이것도 체스트 패스와 마찬가지로 선수들이나 일반 농구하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패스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시범 보여드리겠습니다. 바운드 패스도 마찬가지로 그냥 오른발, 왼발, 오른발 잡아서 가볍게 이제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하는 패스거든요.
아까 체스트 패스는 길게 손을 뻗었지만 이거는 오른쪽 손목을 이용해서 어느 정도 위치에 떨어뜨려 놓으면 되는 거고요. 이것도 자세도 왼발 오른발 똑같이 하는 거고, 몸을 약간 틀어줘 갖고 반대손 할 때는 패스하면 정확하게 갈 수 있습니다. 이 농구할 때 이 손의 그 스냅이 가장 중요한데요. 패스도 마찬가지고 슛도 마찬가지고 모든 거 있을 때 이 끝 손가락, 이 다섯 손가락 맨 끝에 스냅을 약간 줘갖고 패스도 마찬가지로 바운드도 마찬가지로 아까 체스트 패스 하듯이 강하게 하려면 예, 그게 손 끝에 이 느낌도 중요하고요. 손 끝에 힘도 가볍게 주면서 중간 정점에 떨어뜨리면 정확히 제 동료 선수들한테 가슴에 정확히 잘 밟을 수 있게 편하게 패스할 수 있을 겁니다.
슬램 덩크! 우리 김승현 선수 하면 사실 드리블도 뺏기지 않기 때문에 막 멋있는 드리블이 아니라 진짜 실전용.
실전용.
실전 드리블을 좀 알려주십시오.
기초 드리블.
드리블에서 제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어요.
뭐예요?
이것 역시 시선입니다.
시선.
야, 의외다.
절대로 드리블할 때 공을 쳐다보지 않습니다. 네. 연습을 많이 하시면 알아서 손에 붙어 다닙니다, 공이. 하지만 이제 어떤 자세로 하느냐.
네.
자, 우리 공을 두 개를.
좋습니다. 네.
가장 이제 올바른 자세와 손에 어느 정도로 빨리 익힐 수 있느냐.
네.
그거를 조금 이제 가르쳐 드리고 싶어요.
네.
무릎이 살짝 구부러진 상태에서 상체를 살짝 앞으로 숙입니다. 항상 앞으로 언제든지 튀어나갈 수 있는 자세.
무게 중심을 조금 앞으로 둬야 됩니다.
근데 이게 이제 조금 익숙해지면 이 자세가 점점 점점 내려가요.
네.
그리고 이 자세가 되면 팔이 굉장히 가벼운 상태가 되겠죠?
예.
자, 이 상태에서 정면을 보고, 정면을 보고 드리블을 치는데 눈을 절대로 머리를 떨어뜨리지 않아요. 항상 앞을 보고 이제 팔이 편안해져.
그러니까 이 드리블을 이렇게 하는데 이걸 어느 정도 빨리 하면 이러면 안 돼요. 이 드리블만 잘해도 이 안에서 여러 가지 이제 동작들이 나오겠죠? 뭐 이런 동작들이 나오겠죠?
오.
이게 안 되는데 막 이상한 뭐라 그러나 용어도 까먹었네.
예, 뭐 이상한 거 많이 하잖아요.
아, 막 이런 거 뭐야. 이런 거 쓸데없는 거. 이거를 굉장히 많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아, 이게 제일 중요하군요.
네.
네.
이 드리블을 잘하게 되면 수비수가 우스워집니다.
아,
그리고 수비가 함부로 붙을 수가 없어요.
오, 그러니까.
드리블 잘하는 사람한테 수비수가 바짝 붙을 수 있을까요?
없죠, 없죠.
무서워서 못 붙어요. 뚫릴까 봐.
그러니까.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제가 한번
볼까요?
진짜 수비를 한번 해줘요.
수비를. 진짜 수비, 진짜 수비.
네.
아예 뺏지 못하잖아요.
와.
야, 살짝만 붙으면 그냥 바로 뚫어버리네.
그렇죠.
와, 붙을 수가 없네.
붙을 수가 없죠. 예를 들어 드리블 하는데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지면 쓰면 돼요.
와!
떨어지면 쏘고 붙으면 타라.
오.
네.
오.
이렇게 간단한 거예요, 농구가.
여러분 참 쉽지 않습니까?
어때요?
쉽죠, 예.
참 쉽죠?
그 드리블을 진짜 어느 정도 연습을 해야 그냥 좀 손에 붙는다라는 느낌이 와요.
네.
최소한 1년.
1년이요.
오.
네, 최소한 1년을 연습을 하는데 서서 하면 안 돼요.
예.
저 중학교 때 3년 동안, 3년 동안
네. 오!
계속 이러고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이러면 이제 손에 익어버리죠.
오, 그러네요.
어디 도망갈 수가 없죠. 네, 간단한 거예요.
아, 제자리에서 하는 것보다 이렇게 움직이면서 하니까 조금 더, 예, 힘듭니다.
그렇죠. 힘들어? 엄청 힘들죠.
예. 엄청 힘들고 손에 이게 감각이 좀 익혀지는 것 같아요.
아마추어 분들이 가장 안 되는 게 왼손 드리블,
맞아.
아, 안 됩니다.
왼손 레이업 안 됩니다.
안 돼요, 안 돼.
사용을 안 해서 안 되는 거예요.
오.
간단하죠. 사용을 많이 하다 보면 잘 쓸 수밖에 없어요.
그럼?
저는 양손잡이에요.
네네네.
농구할 때는 왼손으로 하고 글씨 오른손으로 쓰고 밥 먹을 때, 뭐 소변 볼 때 다 오른손 사용합니다.
네. 오. 소변까지 얘기해.
아니, 이게 소변 보는 손이에요?
<laughs> 아, 네, 그렇습니다. 오른손잡이들은 왼손을 좀 많이 사용을 해야 돼요.
의식적으로.
네, 그렇죠.
네.
그럼 왼손 드리블 연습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이게 아니, 이거를 한 손으로 하는 거죠.
우와.
이게 돼?
왜? 안 될 것 같은데?
되네, 되네. 딴 보지 말고, 딴 보지 말고. 웨스트브룩 선수.
아, 웨스트브룩.
웨스트브룩 선수가 예전에 이거를 시합 중에 했죠. 이거를 응용하는 거예요.
오, 어떻게.
이렇게 가다가
아!
이 선수는
Goodness. Wow. What a crossover with Holiday is really good at is anticipating and guessing right.
이거를 잘해야지만 가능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모든 드리블의 가장 기본적인 거는 이게 잘 돼야 돼요.
아, 결국 이겁니다. 아, 여러분들 어쩔 수가 없어요. 저희 노가다입니다. 노가다 코치는 계속 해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저 중근 씨 보면 드리블 엄청 잘하는 거예요.
많이 늘었죠?
네.
저는 정말 드리블 연습을 위해서 중학교 때 최인선의 농구교실이라는 책을 사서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아, 네.
예.
앞뒤로. 앞뒤로. 이런 걸 할 때 다 지금 공을 바닥을 보잖아요.
아, 그렇죠.
보는 게 아니고 앞을 봐야 돼요.
앞에 보죠.
근데 이것도 좀 빨리 할 줄 알아야 돼요.
앞에 보면 공이 없죠. 진짜 이제 쓸데기 없는 거 하지 말고.
그럼요.
네네네.
뭐 이렇게 막 백 드리블 뭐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아니 그냥 이렇게 앞으로 가면 되는데 이걸 왜 이렇게 뒤로 돌리는 거예요?
멋있어 보이려고.
아, 그건 겉멋이죠.
동농에서는, 예.
시합 때 근데 하신 적 있잖아요.
네, 있죠.
네. 왜 하신 거예요?
그냥 저는 무의식 중에 생각 없이 나오는 거예요.
아, 생각 없이.
네.
아,
기본이 잘 다져져 있기 때문에 기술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와소리 들으려고 한 거 아니에요?
아니죠.
아, 아니에요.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하는 게 대한민국에서 농구 제일 재밌게 하는 사람 다 나와보라 그래요. 합니다.
아, 그럼.
네. 저밖에 없어요.
저는 좀,
농구를 잘 못했을지언정 제일 재밌게는 했습니다.
아, 맞아. 농구, 아예 잘하셨잖아요.
아유, 아니. 잘하셨죠, 잘하셨죠.
드리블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슬램 덩크!